숱이 많아서 이분은 이제 500원 추가해야 돼요. 숱이 너무 많아.
이게 이제 머리가 약간 요런 스타일이었는데.
아, 기존 하셨던 머리 스타일은 다 비슷비슷해요. 기장을 살린 다음에 대신 여기가 무거우니까 층을 내고 여기를 숱을 많이 쳐야 돼요. 고객님이 안경도 쓰고 이마 때문에 짧은 게 안 어울려요. 포인트로만 여기만 좀 짧게 자르고 좀 길게. 뭐든지 원하는 기장부터 잘라주셔야 됩니다. 2cm 길게. 자, 포인트 여기에요. 양쪽 끝은 자르면 안 됩니다. 자, 두상 튀어나온데, 뭐야, 두상 튀어나온 데가 없어. 제가 살려드릴 거예요. 자, 튀어나온데 느낌이 있어요, 그래도. 여기 그냥 인위적으로. <laughs> 지금은 커트 스타일은 은평구 스타일이야. 직장이 강남에서 하신다니까 강남 스타일로 바꿔보겠습니다. 이때는 35% 사용하셔야 돼요. 35%. 자, 하고 안 하고 차이를 느끼셔야 돼요. 앞머리가 너무 길면 조금 답답해 보입니다. 여기 볼륨을 사는데 여기도 뒷머리가 뻗쳐야 돼요. 이렇게. 그냥 볼륨에 사용하면 돼요.
야, 파마 안 했는데도 너무 예쁘게 머리가 나왔다. 어머.
아, 너무 예뻐요, 근데.
진짜 너무 머리 너무 마음에 들어요.
감사합니다.